미국 정부가 만약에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이렇게 100% 이렇게 고환율로 올려버리면 우리나라의 전기차 수출이 퍼센트 정도. 자, 여기에 우리나라 아이오닉 같은 경우 5천에서 6천 정도잖아요. 만약 100%가 된다. 그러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크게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죠. 먼저 그러면 중국이 전기차를 얼마나 수출하는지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염현석 기자입니다. 미국 정부가 만약에 중국산 전기차에 대해 이렇게 100% 이렇게 고환율로 올려버리면 우리나라의 전기차 수출이 한 10% 정도 늘어날 것이란 이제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분석 결과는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보고서에 나온 내용인데요. 중국산 전기차의 관세가 지금 한 가격이 나중에 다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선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나라 아이오닉 같은 경우, 아이오닉 5 같은 경우가 5천에서 6천 정도잖아요. 관세를 비교해 봤었을 때 만약 100%가 된다. 그러면 최대 중국산 전기 자동차들이 한 6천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현대차의 아이오닉 5, 그 다음에 기아차의 EV5랑 크게 이제 차이가 안 나, EV6랑 크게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그런 중국 전기차보다는 이제 우리나라 전기차의 미국에서 판매가 더 늘어날 수 있는데 그 정도가 한 10% 정도다라는 이제 분석 결과입니다. 먼저 그러면 중국이 전기차를 얼마나 수출하는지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2022년 1년 기준만 하더라도 전기차 수출을 한 5, 60만 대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면서 이제 이때부터 글로벌 1위 자리를 계속 잡고 있었습니다. 전기차 수출 관련해서요. 그러면서 이제 유럽으로 주로 수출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전기 버스라든지 이런 상용차 관련해서 많이 수출을 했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에 이제 중국산 상용차 전기 상용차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뭐 화물차도 마찬가지고 버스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이제 자동차의 유럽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 같은 경우에서도요, 외국산 전기차 수입 1위가 중국입니다. 이게 미국도 마찬가지인데요. 22년부터 한 23, 4년, 한 2년 사이에 중국이 아직 판매 대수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상승률이 되게 가파릅니다. 한 3배 정도가 판매가 좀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무래도 이게 자국 전기차 산업 시장 보호라는 명분이 좀 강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고환율 정책이 이제 나오게 된 건데, 만약에 전 세계가 중국의 20% 이상의 고환율을 이렇게 딱 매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가 이것도 연구 보고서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자, 수출 감소량이 얼마나 되냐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59.6%, 한국은 60.2%, 미국은 62.9%, EU는 53.4% 중국의 수출량이 줄어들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줄어든 숫자만큼 어떤 데서 이제 수출은 또 증가를 할 것 같은데요. 자, 어디 나라가 가장 많이 증가할 것으로 미국 국제무역위원회는 전망을 했을까요? 그 숫자를 보면요. 미국이요, 무려 13.6% 수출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10%, EU는 7.8%, 일본은 4.6%입니다. 미국이 중국에 이렇게 고환율 정책을 했었을 때 그럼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일단 단기적으로 먼저 우리나라 입장을 먼저 살펴보면 우리나라 차 업계에는 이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수출이 좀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분석도 좀 나와 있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게 좀 장기로 가면 좀 어떻게 될까요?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물음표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이든 정부의 행태가 계속해서 이렇게 산업적으로 조금씩 확장이 돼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다른 산업으로 고관세 정책이 넓혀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조업 분야에서 고관세 정책이 확장이 되면 필연적으로 가져오는 게 소비자 가격 인상입니다. 사실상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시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히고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FOMC 기록 같은 거나 이제 파월 의장의 멘트 같은 거 보면요, 여전히 울퉁불퉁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 표현의 핵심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잡힐지 안 잡힐지 잘 모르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요소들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게 되면요, 인플레이션은 더욱더 잡히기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사실 미중 경제 무역 전쟁은요, 다른 나라로 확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처음 나왔던 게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 때인데 우리나라도 그 타깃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한미 FTA 재개정이라는 걸 했었고요. 여러 보복관세도 많이 맞았었죠. 바이든이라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중국에서 있어서 인기가 좀 올라갔어요. 근데 성과가 미미해요. 다른 나라로 확산 안 할까요? 선거가 내일 모레인데 가능성 충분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장기화적 그리고 계속 이어진다면 분명 우리나라 산업에도 긍정적이지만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또 어떤 사건이 또 벌어지게 될까요? 미국에서 이렇게 고관세를 하면 다른 나라들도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고관세 정책을 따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역량은 줄어들게 되겠죠. 한마디로 글로벌 경제 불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가 수출 감소를 하게 될 거고 경제 침체가 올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약간 확대 해석하는 분야도 있고 너무 부정적인 측면으로만 얘기할 수도 있는 건데, 단지 중국의 고환율을 매겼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거다 라고만 생각하지 말라는 면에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좀 단기적으로는 좀 호재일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좀 악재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이게 단기적으로도 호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다.
네, 왜냐면 이제 사람들이 저가 제품을 사러 왔다가 오! 가격 차이가 안 나면 이거, 근데 아예 그런 제품을 사야 된다라는 기대감마저 꺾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우리나라 이게 뭐 좋다 나쁘다 라고 평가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좀 있어 보여요. 사실 우리가 중국이랑 가격 경쟁을 하는 시대는 조금 지난 것 같고, 우리가 우리의 품질로 조금 승부를 한다라는 생각이 좀 있거든요. 특히 이제 자동차 분야 같은 경우는 많이 좀 올라와서 예전부터 했던 제값받기 운동에 어느 정도 그것도 올라왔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체의 가격 변수에 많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 오히려 이런 거에는 부정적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